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자, 우리 다 함께 모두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 평범했던 생활들에 대해 감사하지 못한 점 회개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정상적인 생활이 되지 않는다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더욱더 기도하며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모두 힘을 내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길로 만져주셔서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순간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루빨리 예배당에서 친구들과 선생님, 전도사님과 즐겁게 찬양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 모두 하나님을 잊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축복하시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도 잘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네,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영민 도사예요. 오늘은 교회의 비밀을 찾아라 라는 말씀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 친구들, 쉿! 우리 교회에 비밀이 숨겨져 있대요. 어떤 비밀일까요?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걸까요? 아니면 비밀의 방이라도 있다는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바울이 가지고 있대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읽어보면 그 비밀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바로 에베소서라고 불러요. 이 에베소서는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 보낸 편지예요. 바울은 로마에서 자유로운 처지가 아니었어요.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서 꼼짝없이 머물러야 했어요. 바울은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어요. 바울은 오랫동안 가보지 못한 교회들이 걱정이 되어서 편지를 보냈대요. 그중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 있는 교회였어요.
나라가 다른 만큼 그들의 생각이나 생활 습관, 문화가 달랐지요. 바울은 혹여나 에베소 교회가 서로 다른 습관이나 문화로 나뉠까봐 걱정이 되었대요. 그래서 그들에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 바르게 알려주어 교회를 지키고자 했어요. 우리 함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했어요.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우리의 스스로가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모두 죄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것을 확실하게 증언하고 계세요. 이처럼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선함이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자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은 바로 우리 예수님에게 가장 잘 나타나 있어요. 이 세상 그 누구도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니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두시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예수님을 머리로 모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바울은 이 진리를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깨닫기를 바랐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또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머리와 몸이 서로 나눠질 수 없듯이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몸인 교회는 서로 나뉘지 않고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교회의 비밀이었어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섞여 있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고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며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이루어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친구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우리 머리로 모시고 한 마음이 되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해요. 혹시 내가 먼저 교회에 다녔어. 내가 성경을 더 많이 알아. 누구는 교회에 안 다녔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교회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 잘했어요. 머리와 몸이 나누어질 수 없듯이 몸도 나누어질 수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시온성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려요. 교회의 주인이 우리들이 아닌 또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들이 아닌 바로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희망이자 능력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